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규현 집사님 아버님 되시는 고 정만욱 성도님께서 지난 수요일 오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버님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병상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병이 나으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귀가 잘 들리지 않으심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한 소절 한 소절 따라하시고 또 찬송을 불러드리고 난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늘 아멘으로 화답하셨습니다. 저는 장례 예배를 인도하면서 우리 정규현 집사님의 남동생의 자녀들과 친하게 되었는데 입관식에 따라 나온 그 집의 4살짜리 딸 혜윤이가 물었습니다. 엄마, 할아버지가 가신 천국은 어떤 곳이야? 왜냐하면 이제 임종 후에 예배를 드리고 또 입관 예배를 드리고 할 때 천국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이가 물었어요. 엄마, 할아버지가 가신 천국은 어떤 곳이야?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혜윤이 엄마로서는 설명하기가 어려운 질문이었겠죠. 좋은 곳이라고 아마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었던 것 같은데 혜윤이 엄마의 그 설명에 덧붙여서 저는 요한계시록 21장에 나와 있는 천국에 묘사되어진 모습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눈물과 고통과 죽음과 사망이 없는 곳, 생명나무가 있어서 그 잎사귀에 치료하는 효력이 나타나 모든 아픈 자들이 다시 회복되는 그러한 곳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4살짜리 혜윤이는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천국이 과연 어떠한 곳일지 많이 궁금하다라고 하는 그런 표정을 지었습니다. 발인식이 있었던 금요일 오전 화장터에서 정 집사님의 아이들 은찬이, 은혜 그리고 또 사촌동생 호윤이에게 제가 음료수를 사주고 괜시리 친한 척을 했더니 아이들이 평소에 궁금한 것들을 묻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천국에 대한 질문부터 질문의 깊이가 더해갔습니다. 하나님은 왜 사람들을 말을 잘 듣게 만들지 않으셔가지고 선악과를 따먹어서 이렇게 힘들게 되었느냐? 또 공룡과 사람은 같은 시대에 살았느냐? 질문들이 꽤나 다양하고 깊죠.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답을 해주었는데 얼마나 아이들이 잘 이해했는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다음에 질문을 하러 오면은 제가 성공한 것이고 더 이상 질문도 하지 않고 제가 다가가면 도망가 버리면은 이제 제가 실패한 것이겠죠.
사람은 자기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너무나 궁금한 것이 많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너무나 모르는 것이 많아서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만약 질문을 했는데 질문에 대한 답이 시원치 않거나 엉터리 엉터리 답을 듣게 되면은 아마도 사람은 자신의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말 것입니다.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이유는 단 한 가지 때문이었습니다. 죄와 죽음의 고통과 비참에서 벗어나 누리게 될 참 평안을 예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의 마음의 문은 완전히 닫혀버렸습니다. 어느 정도로 닫혔냐면은 안식 후 첫날 갈릴리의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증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직접 나타나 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활의 소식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저녁 무렵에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경의 말씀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거웠다라고 고백했던 생생한 증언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닫힌 마음의 문은 열리지가 않았습니다. 요한은 제자들의 이러한 두려움과 의심으로 가득 차 있는 영적인 상태를 문이 닫혀 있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을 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은 1차적으로 유대인들의 원한에 대한 두려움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스승 때문에 그 불똥이 자기들에게도 튈까 하는 두려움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이제 앞으로 예수님 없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이었겠는가? 아마 예수님께 그들이 받았던 약속의 말씀, 죄와 죽음의 고통과 비참에서 벗어나 참 생명의 평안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누가 그 참 평안을 줄 것인가라고 하는, 그것은 예수님을 상실한 데서 오는 절망으로부터 오게 되어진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 문을 꼭꼭 걸어 잠그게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다가 아니다라고 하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신앙이 다가 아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예수님만으로는 부족하다, 이런 뜻일 것입니다. 이 두렵고 비참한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신앙 플러스 알파 무엇인가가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것이죠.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기도의 응답은커녕 해결될 징조도 보이지 않을 때 우리가 이런 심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문을 꽁꽁 닫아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죠. 예배에 대해 더 이상 기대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은 과거의 추억으로 잘 포장되어 어두운 영혼의 무덤에 개켜져 있습니다. 제자들의 상태가 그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마음의 상태도 이럴지도 모릅니다. 마음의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불신과 두려움 속에 갇혀서 예배를 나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드리는 예배는 아무 소용이 없겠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들어와 주셔야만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 속으로 들어오시지 않는 이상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제자들이 아무런 조치도 못 취하고 무기력하게 그 밤을 지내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닫힌 문을 넘어서 제자들 가운데 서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서셔서 평강을 말씀하셨습니다. 레슬리 뉴비긴이라고 하는 선교사이자 신학자는 그의 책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부활 후 제자들과의 첫 대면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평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평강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로 이루신 특별한 평강이다. 그 평강은 제자들의 답답한 마음을 잠시 위로해 주기 위해서 던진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이루어내신 특별한 평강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평강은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겠다 하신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런 종류의 평강이죠. 우리가 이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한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평안은 무엇인가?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특징은 저는 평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대속제물로 죽으심으로 이루어낸 그 평강은 하나님과 나와의 무너질 수 없는 평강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평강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화목으로 만들어진 평강, 무너질 수 없는, 결코 취소되어질 수 없는 그런 평강이죠. 이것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짓고 실수를 하고 죄책감에 눌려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절대로 나를 버리실 수 없다라고 하는 믿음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가? 바로 이 평강에서부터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이 하는 말 중에 근자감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근자감 혹시 들어보셨어요? 근자감. 이 그림에 나오는 상태를 가리켜서 근자감이라고 합니다. 잘 보이세요? 어디선가 자신감이 솟구친다. <laughs> 시험 당일날 새벽 4시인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잘 안 보이시죠? 가운데 있는 말이 어디선가 자신감이 솟구친다 이런 말이에요. 새벽 4시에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이게 근자감이죠. 근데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근자감이 있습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떤 근거입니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의 자신감의 근거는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의인이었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대단한 영광스러운 일을 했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보여진 하나님의 사랑, 확증되어진 사랑, 한번 확증되고 절대로 취소되거나 변개되지 않는 이 사랑 때문에 우리 안에는 자신감이 있는 것이에요. 평강으로부터 오는 자신감. 하나님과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 사건을 통해서 화목하게 되어서 그 화목으로부터 오게 되어진 평강. 그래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평강. 하나님이 나를 위하실 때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바로 그 평강. 우리의 자신감의 근거는 바로 이 평강인 것이죠. 레슬리 뉴비긴은 교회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교회는, 시작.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그의 십자가의 피로 이루신 평안의 반영자가 되도록 세상의 공적 삶 속으로 보냄받은 남자와 여자로 구성된 그분의 몸이다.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그의 십자가의 피로 이루어내신 평안, 평강의 반영자가 되도록 어디로 간다고요? 세상의 모든 공적인 삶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평강이 끼어진 곳이죠. 하나님의 화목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질서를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 무질서하고 혼돈 가운데 있고 무지 가운데 있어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세상의 공적인 삶 속으로 누가 들어갑니까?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을 받은 성도, 교회로 부름을 받은 성도인 남자와 여자로 구성되어진 그분의 몸인 교회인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죠. 이 말은 다른 말로 교회로 부름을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은 평강이 깨어져 신음하는 이 세상의 모든 공적인 영역에 평강을 가지고 들어가서 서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평강이 깨어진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의 능력과 하늘의 평강으로 어느새 문을 뛰어넘어서 제자들 가운데 서 계셨던 것처럼 말이죠. 창세기 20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은커녕 아내를 낳아줄 아내 사라를 아비멜렉에게 빼앗기는 장면이 등장하죠. 그때 일이 어떻게 수습되어집니까? 아브라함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하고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게 바라만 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무기력하고 무능력하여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있었지만은 그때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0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7절 말씀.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지를 알지니라. 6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6절 말씀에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매일 밤마다 아비멜렉을 막아 서셨습니다. 같은 장 20장 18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의 집안의 태를 열어달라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죠. 아비멜렉이 자기 집안의 모든 사람들의 태가 닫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렸을까요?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기 가문에, 자기가 다스리는 그곳에 아이를 가진 사람이 나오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기까지 적어도 6개월 걸리지 않았을까요? 1년 정도 걸리지 않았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성경이 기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지 않지만은 않아서. 그러나 틀림없는 것은 상당한 기간 동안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붙잡아 가지고 가두어 놓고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취하려고 힘을 썼겠죠. 아마 밤마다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이 무기력하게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무능력하게 주저앉아 있을 그때에 하나님은 밤마다 아비멜렉을 막아 서셔서 아내 사라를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어요. 우리가 죄를 짓고 혹은 무능력해서 일은 저질러 놓았는데 아무런 조치도 취할 수 없어서 그저 넋을 놓고 주저앉아 있을 때에도 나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지만은 내 주변에 어떤 사람도 나를 도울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의 불신앙과 두려움으로 마음의 문을 꽁꽁 닫아가지고 모든 문을 걸어놓고 절망 가운데 있을 그때에 우리 주님은 그 문을 가뿐히 뛰어넘어서 제자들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지 못하던, 여전히 주님을 배신한 마음으로 죄책감으로 시달리고 있던 그 제자들의 마음 속으로, 그들 가운데로 주님은 부활하셔서 문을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뛰어넘으셔서 그 속으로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신앙과 두려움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을 그때에도 우리 주님은 문을 뛰어넘어 우리 속으로 들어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평강을 말씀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은 이미 이 상황을 요한복음 14장에서 이미 미리 말씀을 하셨어요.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 19절, 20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어쩌면 제자들은 고아가 되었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을 배반했잖아요. 십자가에 달릴 때 아무도 제자들 가운데 주님 곁에 있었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요한 말고는. 베드로마저도 그 곁에 있지 못했습니다. 갈릴리의 여인들이 그 곁을 지켰지만은 제자들은 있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의 여인들에게 천사의 소식을 통해 그 소식을 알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마음은 죄책감, 두려움, 여러 가지 그 복잡한 심경으로 마음이 답답한 채로 절망 가운데 갇혀 있었어요. 자기들 스스로 문을 걸어 잠그었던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의 문을 열어 제끼지 못했죠. 또한 그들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생생하게 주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경에 있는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노라고 고백했었던 그 생생한 증언에도 불구하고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꼭꼭 잠겨 있는 그 사이로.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이럴 때가 있습니다. 문을 꽁꽁 걸어 잠궈가지고 주님, 제가 다시 주님을 못 볼 것 같아요. 스스로 잠그는 것이죠. 일이 잘못되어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죄를 짓고 실수하고 넘어져서 제가 이제 주님을 더 이상 볼 수 없겠습니다. 문을 꽁꽁 걸어 잠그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부활의 주님에게 그 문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이미 나와 하나님과의 화평의 다리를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 다리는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평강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로 찾아 들어오십니다. 문을 뛰어넘어서 우리 마음 가운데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여러분, 이 평강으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평강으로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얼마나 어렵고 힘든 세상입니까? 신앙생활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그럴 때마다 꽁꽁 문을 걸어 잠그고 우리는 우리의 동굴, 어두운 어둠의 동굴로, 무덤의 동굴로 들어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제자들을 향하여서 문을 넘어 들어오신 주님은 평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2500년 전 범죄하여 바벨론에게 망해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7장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만날 것이고 너희를 반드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주님을 떠나려고 하고 계십니까? 마음의 문을 꽁꽁 닫아서 절망 속으로 더 깊이 저 바닥 끝에 들어가 거하려고 그렇게 도망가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시퍼렇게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을 배신하고 내가 죄를 짓고 내가 문을 꽁꽁 닫아버리고 나 자신을 가두어버려도 주님은 평강으로 내 속에 들어오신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 날마다 넘어지고 날마다 쓰러지고 날마다 눈물 흘리며 무너지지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께서 다시 사셔서 내 영혼을 살리시고 내 인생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믿음, 이 믿음으로 우리가 이 한 주를 또 살아내어야 합니다. 이 믿음 가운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으로 바로 설 때에 주님은 세상의 평강을 세우시기 위해 교회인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가 이 평강이 흔들리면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상도 여전히 흔들리게 되는 것이겠죠. 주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22절, 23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이 말씀은요, 문을 넘어 제자들 가운데 오셔서 주신 평강이 어떤 성격의 평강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으로부터 오게 되어진 흔들릴 수 없는 평강, 성령이 임하셔서 제자들이 증거하게 되어질 평강은 죄와 죽음의 저주로부터 자유케 되어 죄 용서함을 받아 누리게 되는 하나님과의 평강이죠. 이 평강은 먼저 우리에게 경험되어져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이 평강으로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를 통해 이 평강이 세상 가운데에 세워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은 날마다 이 평강을 확인하는 곳이에요.
교회는, 예배는 어떠한 곳이냐면은 날마다 이 평강을 확인하는 시간이 예배의 자리예요. 성도는 누구입니까? 이 평강을 날마다 주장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네 마음 가운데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평강이 무엇인지를 붙잡고 확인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 무너졌다고 죄를 지어서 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없을 것이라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만들어 놓으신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평강은 결코 다시 무너지지 않는 십자가의 평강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실까요? 우리가 눈을 감고 한번 기도하십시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으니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 평강 세워주시옵소서. 이 평강으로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